안녕하세요. 오늘은 큰 물건, 그러니까 뭐 스카프나 지금 제가 다 무릎 담요 뜨고 있거든요. 무릎 담요 이렇게 이제 사이즈가 클 때 양이 많아서 이렇게 길이가 길어지면서 부피도 많고 이럴 때 어떻게 하느냐. 더스트, 우리 신발이나 가방 사면 케이스하라고 넣어주는 들어있는 더스트 백을 이용하시면 가장 좋고요. 깨끗하거든요. 그리고 이 제품을 만들고 있는 걸 보호하는 차원도 있고 또 지저분하게 이염될 수 있는 그런 부분을 배제할 수 있어서 좋은데, 집에서는 굳이 또 그럴 필요 없고 이렇게 따뜻한 수면사인 경우에는 더 그럴 필요가 없단 말이에요. 그럴 땐 어떻게 하느냐, 제가 아까 보여드린 이런 핀, 고정핀이라고 하거든요. 우리 왜 니트나 큰 옷에 뭐 버튼 없이, 저는 버튼을 일부러 안 달았거든요. 이게 몸이 막 불어나고 막 이렇게 줄고 이러면 그거 하다고, 그럴 경우에 대비해서 고정핀이 있어요. 이게 뭐 니트프로에서도 나오고 튤립에서도 나오고 코바늘 저기 크로바에서도 나오는데, 아니면 그냥 우리 기성 제품을 쓰셔도 돼요. 근데 뭐 보석이 달려 있는 거라든지 그런 건 쓰시면 안 돼요. 왜냐하면 실을 뜯어먹기 때문에. 요런 핀들을 이용해서 일상에서 쓸 수 있으니까 다이소에도 팝니다. 뭐 좋은 거 좋은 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뭐 색상 개의치 마시고 이걸 이용해서 더스트 백이 없거나 집에서 할 때 어떻게 할 수 있는지, 큰 뭐 옷 사이즈가 크다든지 그럴 때 이용하시면 되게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고정핀으로 한 걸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뭐 딱히 뭐 중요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혹시나 하고 이렇게 지금 뜨다가 길이가 길단 말이에요. 그러면 우선은 길이만큼을 접어 주셔도 되고, 하기 어쨌든 중간쯤이든 어쨌든 지금 저는 일부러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대충 이렇게 접습니다. 3등분을 합니다. 4등분을 하면 너무 또 두툼해지기 때문에 3등분 정도 해서 이렇게 3등분을 합니다. 3등분을 하고 하나를 고정을 해줍니다. 이렇게.